<laughs> 많이 늘었네? 이렇게 지문이나 이 주름을 좀 신경을 써주면 사실적으로 묘사가 되는 거야. 알았어?
너 미쳤어? 네가 형사라도 돼?
그럼 네 가방 한번 보여줘.
야, 박문수. 그만 오바해라.
아닌 걸 증명하면 되잖아? 네 알리바이가 확실하다는 걸 보여달라고. 체육 시간에 교실에 혼자 있었던 건 너뿐이잖아.
나라는 증거는 있어? 증거 있냐고.
야, 니들 그만둬. 나 갈래.
네 디카잖아. 그리고 그게 보통 디카야? 엄마 사주셨다며. 네가 아니란 걸 보여줘.
박문수, 너 진짜?
안 보여주는 네가 더 수상해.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.
뭐라니? 아우, 아니 무슨 애가 허구한 날 변비야?
다 했어, 좀만. 아, 내 추리가 딱 맞았어. 역시 난 천재야, 천재. 그래. 분명히 내 짐작이 맞을 텐데.
야, 박문수! 일탈산만 하고 나와. 엄마 죽겠다.
다 했어. 엄마.
물 내렸어?
어.
소리 못 들었는데? 너 또 만화책 본 거 아니야?
무슨 말도 안 되는. 아니야. 급하다며.
이런 나쁜 녀석. 혈중 알코올 농도 0.23? 200만 원짜리구만. 문 잠그지 말고 공부해.
네. 저기 아빠.
왜?
아, 동네 한 바퀴만 돌고 올게요. 어우, 이렇게 찌뿌두둥하지? 아, 성장판이 결리나?
나이는 아빠가 먹는데 뼈는 왜 네가 결리냐?
그러게요. 이상하네. 아.
너 유장 밖에서 지금 만화책 보려고 그러는 거지? 그지?
에이, 아빠는 저를 뭘로 보시고. 금방 갔다 올게요. <laughs> 헛들, 헛들.
아빠가 너 심박수 체크할 거야?
탁월한 정보력과 끊임없는 지식 전달. 이 완벽한 유전자. 난 타고났다.
아, 또.
선생님?
응. 응. 문수야! 너 이 근처 사니?
이거 뭐야? 소년탐정 김전일? 이거 재밌어?
물론이죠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. 그게 제 꿈이에요.
아이, 뭐가? 탐정이?
네. 영화 같은 데 보면 경찰이나 검찰 이런 데는 꼭 검은 음모들이 반드시 있거든요. 깨끗하지가 않은 거죠. 하지만 탐정은 달라요. 비리나 검은 세력들과의 결탁도 용납하지 않고요.
그야말로 살아있는 정의죠. 영국엔 셜록 홈즈가 있고 일본엔 김전일이 있다면 한국에는 바로 저 박문수가 있어요.
<laughs> 아이, 그러고 보니까 조선 영조 임금 때 살던 박문수하고 너 이름이 똑같다? 뭐 생긴 거는 네가 더 똘망하다만.
그래서 말인데요. 제 꿈은 정의사회를 만드는 거거든요. 이 원칙이 통하는 사회, 나쁜 자식들이 하나도 없는 사회. 근데 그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가 않잖아요. 보세요.
이게 뭐야?
블랙리스트죠. 학교가 정한 룰을 몰래 어기거나 아니면 대놓고 어겨서 싹이 노란 애들 명단이에요.